안녕하세요. 논문 발표자 한국교통대학교 이진형입니다. 철도 안정성 개선을 위한 서버 기반 스트림 데이터 감지 시스템 설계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연구 배경 관련 연구, 철도 제어 시스템의 서버 동작에 대한 설계, 철도 제어 시스템의 시뮬레이터 서버 제작에 대해서 설명한 후 결론에 대해서 말하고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먼저 연구 배경으로 저희는 철도를 포함한 교통수단은 소음이나 진동 등의 주요 원천이므로 철도 설계 시 사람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가능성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진동이나 소음 등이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철도 모형이나 지형지물에 센서를 부착하여 수치를 측정하고 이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주지역, 다리, 터널 등 여러 유형의 환경이나 야생동물, 안개, 장애물 등 여러 가지 요인에서 철도 주행이 어떤 영향을 끼칠지 해결할 방법을 제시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에 대한 관련 연구로 철도 주행 중 센서 동작을 테스트하기 위해 철도 모형이나 지형지물 모형에 아두이노 및 아두이노 센서를 부착해 기차 모형의 주행 중 발생하는 수치를 측정하여 측정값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철도에서 기차 주행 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요인과 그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유형에 대해서 분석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어느 정도의 수치값에서 위험성에 대한 여부를 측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센서로부터 데이터를 받아 이를 분석한 것을 기반으로 브라우저에 정보를 출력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철도 제어 시스템에서의 시뮬레이터 클라이언트를 제작했습니다. 다음은 서버 동작에 대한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클라이언트와 서버는 서버 플랫폼을 통해서 통신하도록 하고, 서버에서 센서 API는 소스가 컴파일 및 업로드된 디바이스를 제어하고 데이터베이스를 조작합니다. 좀 더 상세히 말하자면 클라이언트와 서버 플랫폼 간에 HTTP로 통신하여 이벤트 기반의 통신을 통해 클라이언트에 지속적으로 스트림 데이터를 보낼 수 있도록 했습니다. 디바이스, 데이터베이스, 센서 API에서는 컴파일 및 업로드된 아두이노 동작을 제어하고 특정 센서의 스트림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여 저장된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서 서버에 제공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서버 푸시는 server sent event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TCP 3-way handshake를 통해 최초 연결 후 초기 요청 없이도 필요할 때마다 이벤트를 통해서 데이터를 서버에서 클라이언트로 전달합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베이스 내의 데이터를 일정 시간마다 클라이언트로 보내서 브라우저에 출력합니다.
서버의 구성은 서버 운영체제로 Windows Server 2019를 사용합니다. 운영체제에서 서버, 데이터베이스, 보안, 호환성, 이미지 및 컨테이너 등을 관리합니다. Runtime 환경으로는 Node를 쓰고 데이터베이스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합니다. 테스트용으로 사용하는 아두이노의 통합개발 환경에서는 진동, 소음, 적외선 감지, 먼지 등의 센서에 대한 소스를 작성하고 이를 컴파일 및 업로드합니다. 실시간 데이터 처리를 위한 runtime 환경에서 주로 사용하는 패키지로는 웹 framework로서 Express, server sent event를 처리하기 위해 Express server sent event를 사용하고 서버에서 클라이언트로 전달하는 것 외에 이벤트 처리를 위해 Socket IO를 사용했습니다. Runtime 환경에서는 아두이노 제어 및 데이터 parsing을 처리하기 위해 serial port를 사용했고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의 동작에 대한 관리로 오라클 DB를 이용했습니다. 먼저 아두이노 통합 개발 환경에서 device의 소스를 컴파일 및 업로드하고 이를 runtime 환경에서 serial port를 이용해 아두이노를 제어하고 데이터를 parsing합니다. 이를 통해 출력되는 stream 데이터를 오라클 DB를 이용해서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합니다. 각 센서마다 발생하는 stream 데이터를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데이터베이스에 이를 저장, 결합, join 등의 과정을 거쳐 데이터를 정리합니다. 정리된 데이터는 framework 내에서 server sent event 방식을 통해 브라우저로 전달되고 다음과 같은 테이블 형식으로 브라우저에 출력됩니다. 데이터베이스에서 각 센서마다 발생하는 stream 데이터를 발생 순서에 따라 주식별자를 기준으로 하여 테이블 1에 저장합니다. 일정 시간마다 테이블의 전체 행을 데이터 값을 기준으로 그룹화하여 연산해서 그에 대한 결과를 테이블 2의 한 필드로서 저장하고 테이블을 비웁니다. 그리고 각 센서마다 발생하는 stream 데이터를 저장하는 테이블 1을 그룹 함수를 통해 연산해서 결과값을 join하여 필드마다 저장합니다. 테이블 1에서 그룹 함수를 통해 연산한 결과값이 기준값을 넘어설 경우 테이블 2에 저장되고 나서 해당 tuple을 테이블 3에 저장합니다. 전에 말했듯이 테이블 2에서 기준값을 넘어서는 필드가 있을 경우 해당 tuple을 테이블 3에 저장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진동, 소음 등의 요인을 처리하기 위한 센서 제작을 진행하였고 그에 대한 결과로 브라우저상의 시뮬레이터에서는 원활한 스트림 처리 및 출력을 진행하였습니다. 스마트폰 스팸 문자 형식으로 메시지를 보내거나 카카오톡의 플러스 친구와 같은 봇을 통하여 메시지를 전달하는 등의 부가적인 기능으로 철도로부터 발생한 사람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있는 요인들에 대해 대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서버상의 스트림을 처리해서 시뮬레이터를 통해 출력하여 표현하기 때문에 철도를 통한 교통 상황에서 문제 발생 시 데이터 분석에 대한 이점을 가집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한국교통대학교 이진형이었습니다.